구유는 말이나 소에게 먹이를 담아주는 그릇인데요. 구유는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처음으로 누인 곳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 가난과 궁핍 안에서 나신 아기 예수님의 구유 경배 예식을 주님 성탄 대축일 전야 미사 때마다 재현합니다. 바로 이 구유 예식을 미사 전례 안에서 최초로 거행한 이가 프란치스코 성인이라는 걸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형제의 기경호 프란치스코 신부입니다. 성탄의 신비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구유이지요. 구유 예식은 사람이 되어 마구간에 나신 예수님께 경배드리는 예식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구유 예식이 없었지요. 그러나 12세기경부터는 성탄 자정미사 때 성탄 장면을 연극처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럼 구유 예식은 언제 시작된 것일까요? 지금부터 꼭 800년 전 1223년 프란치스코 성인은 교황 호노리오 3세의 허락을 받고 이탈리아 그레치오라는 마을로 갔습니다. 성탄 신비를 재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인은 생애 초기에 한센병 환자와의 만남에서 육화의 겸손과 수난의 사랑에 사로잡혔습니다. 성인은 성탄 구유를 생생하게 재현함으로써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고 비천한 곳에 불편하게 누워 계신 그분의 모습을 직접 두 눈으로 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는 육화의 신비를 더 깊이 체험하며 예수님이 탄생하실 자리를 우리 안에 마련하고자 한 것입니다. 성인은 12월 10일경 조력자인 요한의 도움을 받아 그레치오 동굴에 구유를 준비하였습니다. 아기가 집 북대기 위에 누여지고 소와 당나귀를 옆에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외딴 곳 그레치오는 새 베들레헴으로 꾸며졌습니다. 성탄 밤이 찾아오자 사람들이 밀초와 횃불을 밝히며 몰려들었고 모두가 성탄의 새로운 기쁨에 젖어들었습니다. 기쁨에 가득 찬 찬미의 노래가 울려 퍼지며 구유 앞에서 장엄 미사가 거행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복음을 노래한 다음 사랑에 취한 듯 떨리는 목소리로 베들레헴의 가난한 임금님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에 관하여 설교했고 주님의 은총이 그곳에 충만했습니다. 성인의 설교에 아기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깊이 묻어났는지 구유에 죽은 듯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을 소생시키는 것을 봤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성대한 축제가 끝나고 모두 거룩한 기쁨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구유예식은 전 유럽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성당뿐 아니라 가정에도 크고 작은 구유를 만들어 아기 예수님을 모시는 전통이 생겨납니다. 또한 성탄 구유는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며 수많은 예술 작품으로도 표현되었습니다. 그레치오 구유예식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그레치오 구유예식은 이탈리아 최초의 신비극이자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미사전례 안에서 거행된 성탄 예식입니다. 다음으로 그레치오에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생생하게 재현한 것은 단순한 예식 행위가 아니라 한센병 환자와의 만남에서 보여주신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감사와 찬미의 고백이며 육화의 신비를 더 깊이 체험하고 살려는 열망의 표현이었습니다. 또 성인은 구유의 생생한 재현을 통해 당시 예수님의 신성과 육화와 수난, 부활을 부인하던 이단의 잘못을 고발한 것입니다. 그와 함께 성당이 아닌 베들레헴 외양간과 같은 곳에서, 그것도 성직자 중심이던 당시 교회에서 하느님 백성이 직접 주인공이 되어서 주님을 낳는 또 다른 어머니가 되도록 구유 예식에 초대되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올해는 그레치오 구유예식이 시작된 지 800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뜻깊은 해에 교황청 내사원은 전대사를 선포했습니다. 구유예식과 더불어 우리는 성탄의 신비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성탄의 신비는 하느님 사랑의 놀라운 신비입니다. 무엇보다도 비우시고 낮추시어 우리에게 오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태어나기를 바라시는 하느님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기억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성탄의 신비는 하느님의 가난과 겸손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난과 겸손의 길을 살기 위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프란치스코 성인의 말씀처럼 사랑과 순수하고 진실한 양심을 지니고 표양으로 다른 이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하는 거룩한 행실로서 그분을 낳는 어머니들이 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손으로 만져지는 구유가 아니라 육화의 신비를 삶에서 재현하도록 해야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곁에 오심으로써 어둠은 밝혀지고 고통의 그늘에 앉아있는 수많은 이들은 길을 찾게 됩니다. 우리도 인간의 구체적인 삶 안으로 오시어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따라 거짓과 불의와 차별에 맞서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야겠습니다. 빛이요 사랑이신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 태어나는 복된 성탄 되시기를 바랍니다.